최근 테스트 차량이 포착되면서 국내 커뮤니티에 난리가 났었죠. 이유는 투싼 페이스리프트의 테스트 차량으로 예상이 되었기 때문인데요. 어쩌면 이 차량은 투싼 페이스리프트의 미리 보기라고 할 수 있다 보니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테스트 차량의 정면은 팰리세이드처럼 보이고 또 투싼처럼 보이죠. 특히 측면은 투싼의 휠과 유사하고 투싼에서만 볼 수 있는 C pillar 디자인 때문에 국내 커뮤니티에 올라오면서 난리가 났었죠. 드디어 공개를 앞두고 유출되었습니다. 이 차량은 중국 베이징 현대에서 만든 차량이고 이름은 무파사인데요. 먼저 전면부 디자인부터 보면 거대한 오프로드 형상의 그릴은 팰리세이드 차량이 생각나죠. 또한 X자 그릴에 크로스된 크롬 디자인에서는 스포티지를 연상시킵니다. 보닛 위를 한 줄로 감싸는 두터운 크롬 디자인은 현대차에서 유행하는 일자형 눈썹처럼 보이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잘 보세요. 놀랄만한 디자인이 숨겨져 있는데 크롬 디자인, 이 디자인은 밝은 낮에 보면 단순한 크롬처럼 보이죠. 디알엘이 켜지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꺼지면 그냥 크롬 디자인이에요. 이 디자인은 소나타에서 처음 선보인 히든 라이팅 기능이죠. 투싼과 비교해보면 디자인 영역이 대부분 일치하기 때문에 국내 투싼 페이스리프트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. 특히 측면부 디자인은 뭐 완전한 투싼이죠. 독특한 투싼만의 C pillar 디자인을 포함해서 휠 디자인까지 비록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지만 투싼 페이스리프트라고 해도 충분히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을 좀 더 자세히 볼게요. 사이드 미러의 디자인은 제법 날렵한 느낌을 부각시켰고요. 강렬한 얼굴을 보여준 그릴 디자인은 트림에 따라서 디자인이 살짝 다른데 차이점은 크롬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다른 인상을 자아내는 것 같네요. 크롬 디자인은 고급형에서만 제공될 것 같고요. roof rack 디자인에도 차이가 있습니다. 측면부 사이드 스커트 쪽 몰딩과 후면부 디자인에는 범퍼 하단부 skid plate 디자인에 차이가 있습니다. 제공되는 휠은 총 세 가지로 상위 트림은 오프로드 느낌의 블랙 휠이 제공되고요. aerodynamic 디자인의 샤크 안테나와 C pillar는 투싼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독특한 디자인의 크롬 포인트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. 크롬 포인트 디자인의 차이점은 투싼은 위에서 아래로 사선으로 내려오는 디자인이지만 무파사는 윈도우를 감싸는 디자인으로 마치 삼 열이 제공되는 차량처럼 분리된 공간감을 강조하는 느낌이네요. 설마 현대가 이 차량에 삼 열을 추가한 것은 아니겠죠? 그럼 후면부 디자인도 볼게요. 처음 보고 좀 둔탁하지 않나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범퍼 하단부 디자인은 오히려 좀 다이나믹하게 디자인하면서 로켓의 추진체처럼 앞으로 튀어나갈 것 같은 그런 역동적인 디자인입니다. 전면부 디자인도 처음에는 이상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볼수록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무파사의 지원을 알려드리면 길이는 사천사백칠십오, 너비는 천팔백오십, 높이는 천육백팔십육 밀리미터로 국내 투싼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인데요. powertrain은 이 점 영 엔진에 백오십팔 마력을 발휘하고요. 공차 중량은 이 톤이 좀 안되는 천구백십 킬로그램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차량은 올해 삼월에 중국 상하이 오토쇼를 통해서 공개될 예정인데요. 내부 디자인은 현재까지는 유출되지 않았는데 투싼의 미리 보기가 될 수 있어서 내부 디자인도 빠르게 공개가 되면 좋겠네요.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